티비조선은 미스터트롯 이 회 방송 이후 삼 회 예고편을 계속해서 공개했습니다. 삼 회 예고편에는 special guest가 등장했습니다. 삼 회 예고편에서도 장민호가 언급됩니다. 예고편에서는 제작진이 게스트의 얼굴을 가렸지만 팬들은 금세 작곡가 조영수임을 알아차렸습니다. 이후 조영수 작곡가의 방송 출연 관련 기사가 연이어 네이버 검색어 상위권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프로그램 측도 조영수 작곡가의 참여를 부인하지 않아 삼 회 게스트가 작곡가 조영수임을 더욱 확신하고 있습니다. 조영수 작곡가가 특별고문으로 나섭니다. 예고편에는 조영수 작곡가가 등장한 직후 한 참가자가 결격 사유를 알렸습니다. 특히 이 참가자는 장민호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참가자의 프라이버시를 보장하기 위해 익명을 요청합니다. 이 참가자가 노래를 마치자 심사위원들은 모두 칭찬을 아끼지 않았지만 작곡가 조영수는 상당히 엄격했습니다. 작곡가 조영수는 이 참가자를 제외시킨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동시에 이 참가자가 탈락하자 엠씨 김성주의 반응도 화제가 됐습니다. 이는 예고편에서 발췌한 것일 뿐 이 참가자가 탈락한 이유는 아직 불명확합니다. 작곡가 조영수는 장민호의 팬들에게 낯설지 않습니다. 작곡가 조영수는 장민호 나탑 육 멤버들의 불후의 명곡을 만든 사람입니다. 특집 무대를 놓치지 않도록 이번 주 목요일 밤 방송되는 미스터트롯 이, 삼 회를 시청해주세요. 관련 정보는 다음 영상에서 보내드립니다. 한편 트로트 오디션의 계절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이, 와이엔 불타는 트롯맨 이 같은 주에 잇따라 시작되며 트로트 대결전의 막이 올랐습니다. 이 두 프로그램은 준비 단계부터 강도 높은 신경전을 펼쳐왔습니다. 미스터트롯 이 대성공 이후 많은 방송사에서 트로트 오디션을 편성했지만 지금처럼 격렬하게 맞부딪히는 않았습니다. 티비조선에서 미스터트롯 이후 미스트롯을 진행했는데 당시 타 방송사 프로그램들과 경쟁이 뜨겁다는 느낌이 별로 없었던 것입니다.